톡 까놓고 말해볼까? 캠퍼스가 예뻐서 다른 학교로 정했다고? 다음에
다음에.
캠퍼스가 밥 먹여줘. 상명대는 캠퍼스가 밥 먹여줘. 경치 좋은 대학교는 상명대라고. 서울 하늘 아래 첫 번째 캠퍼스 상명대. 톡 까놓고 말해볼까요? 같은 식용과를 갔는데 배우는 게 다르다고?
빠가.
상명대 식용과는 더 다양하게 배운다고. 식품영양학과는 상명대학교. 톡 까놓고 말해볼까요? 대학생활 즐길 거라면서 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?
다음에.
안다미로 델리 할 게 얼마나 많은데.
영양사는 물론 조리교사까지 상명대 식품영양학과에서 전부 가능하니까.
최고의 학과는 식품영양학과.
다나카, 나 취업할 수 있을까?
그런 걸로 머리 아파할 필요 없어. 취업이나 자격증이나 젠부 가능한 상명대.
다나카, 식용과는 식품 연구만 해?
다음에 미식경영부터 식품영양까지 모두 다 한다고.